밖에는
어, 뭐, 뭐, 시- 시거리에서부터 중앙시장도 나오고 다 나오네.
어, 벌써 보셨어요?
아, 바로 다.
밖에 해가 떴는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. 호랑이 장가가는 날.
감자 그 밑에 도깨비 키우기 광고 나오고.
구독해주세요. 구독자 육십육 명밖에 안 돼요. 구독해주세요.
그럼 사랑해줘요.
<laughs> 하트 보내드릴게요. 하트.
예, 예, 사촌인가도 있어요.
하트를, 댓글을 써야 하트를 보낼 수 있어요. 약간 팔천 원인데 착한 가게, 착한 가격 없어.
중앙시장 어떻게 말렸어요.
그리고 끊었다가, 아우, 신문도 났네.
어떻게 해요? 응? 실시하지. 뭐를? 뭐 어떡하지?
빨리 먹고 배달 가야 되는데. 아유, 감사합니다. 짜장면 삼천 원.
만 천 원이요? 두 개 다.
예.
아, 이거 떡꼬치 저기 파는 데구나.
계좌이체 할게요. 오케이. 잘 먹겠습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네.